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はい.
오늘은 이렇게 앉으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 건 사실 우리가 항상 밖에 돌아다니면서 운전하면서 걸으면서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
음,
근데 그거 말고 가끔씩 이렇게 앉으면서 뭔가 주제를 정해서 이야기하는 게 더 재밌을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오늘 할 이야기가 뭐냐면 그 국제 결혼이어서 좋은 점, 그다음에 그다음에 나쁜 점들에 대해서 뭐, 음, 뭐 나쁘다 표현하면 좀 히도이네.
나쁜 점, 안 좋은 점. 음.
그래서 뭐 국제 결혼에 대해서 여- 좀 저희 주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음. 네.
네.
자, 그러면 일단은 그 자기가 생각하는 일본 여자하고 결혼해서 좋은 점 뭐야?
음, 음. 일본 여자랑 결혼해서 좋은 점.
응, 응, 응. 아, 일본 여자니까 좋다.
아, 어, 일단은 일본 여자라서 좋다.
없어?
아,
많이 있지?
아, 아, 일단은 어, 저는 이런 외모 좋아해요.
응. 아니, 그거 나하고 나랑 결혼해서 좋은 게 아니라 내가 일본 여자니까 좋다.
어, 어, 음.
이런 거, 이런 거.
아, 그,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솔직히 얘기- 얘기하면 일본 여자라서 좋다가 아니라, 저는 사람을 좋아해서 결혼했기 때문에, 사실 그 좀 어려운 질문이네요, 저한테 뭔가.
근데 그 예를 들면 사람들이 일반 사람들을 세상 사람들을 어떻게 말하자면 일본 여자는 좀 착하고 애교도 많고 좀 순순하고 좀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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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런 거 어떻게 생각해?
그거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고 <laughs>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아, 거기에 대해서 제가 좀 할 말이 많아요. 왜냐하면, 그 대부분의 한국 남자분들이 가지고 계신 일본 여성에 대한 이미지가 그, 일본어로 호렌소, 어, 호렌소가 아니라 사시스세소라고 하는데, 뭔가 남자가 얘기를 하면, 사스가, 그 다음에 스가 뭐지? 스바라시, 훌륭하다라는 뜻인데, 스바라시 하고, 그 다음에 스, 세, 세.
아니, 시는 왜 됐어?
시가 뭐지?
에, 知らなかった.
아, 싫어같다.
응.
몰랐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막 표현, 리액션을 하는, 어, 자, 그러면 해보자.
<laughs> さす がさすが
사, 어, 시, <laughs> 스,
え、知らなかった。すごい。
어, 세, 새가 뭐지?
새는 잘, 잘 모르겠네.
어, 소.
응. 에, そうなんだ.
아, 선한다.
응.
어. 좀 이런 분위기, 이런 느낌을, 이런 이미지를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한국 분들이. 일본 여성에 대해서. 아, 근데 사실 그렇긴 해요. 그렇긴 한데, 제가 느끼기에 일본에 타테마에라는 문화가 있거든요. 타테마에가 뭐 한국어로 조금 나쁜 표현으로 얘기하자면 겉과 속이 좀 다른, 겉마음하고 속마음이 좀 다른 그런 것들을 타테마에라고 하는 용어가 있어요. 일본어로도. 그래서 그게 타테마에일 수도 있어요.
맞아.
예.
아, 거의 아예 그런 것 같아.
어, <laughs> 어, 음. 그래서 그게 어,
그 예의가 일본 사람들은 그거를 거- 거짓말로 상대방을 나쁘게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게 좋게 만들려고 예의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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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알고 있는 것도 아, 몰랐어요.
음,
대단하다. 그렇게 말하면은 기분 좋게 되잖아.
음.
그래서 그냥 예의로 <laughs> 그렇게 해.
음, 그래서 조금 그런 이미지를 아마 한국 남성분들이 많이 가지고 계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아마 제가 느끼기에도 제 주변의 그런 분들을 보면 제가 조금 전에 말한 그런 성향의 일본 여성분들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좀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어, 맞아.
귀엽잖아. 귀엽지 그렇게 반응해주면.
그래서 그게 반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정말 상대방 여성분들도, 여성도 그 남자분이 좋아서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예의상 그렇게 하는 걸 수도 있다라는 걸 좀 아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근데 뭐, 그래도 그 사람을 좋아하니까, 아, 스고이 사스가라고 기분 좋게 만들어주려고 하는 건지.
어, 음, 음. 어, 그치.
응, 응.
그게 사실 뭐 나쁜 건 아니니까.
좋아하니까. 어. <laughs>
예, 맞아요. 그리고 아마 여성분도 관심이 전혀 없다면 그런 표현 자체를 안 하겠지.
맞아, 맞아. 안 해, 안 해. 응, 응.
그치.
좋, 좋으니까.
어, 음,
좋아. 그러니까 나, 내가 항상 그렇게 하잖아.
음, 음, <laughs> 어, 어, 어.
해주잖아.
날 좋아해서 그런 거지.
아니, 사랑해서.
어, 사랑해서. <laughs> 네. 예.
아, 좋은 점이지.
그래서, 예. 어. 그러니까 저희 아내가 애교가 좀 많아요, 사실. 맞아요. 실질적으로 애교가 많은데, 그게 일본 사람이기 때문에 많은 건지, 아니면 저희 와이프이기 때문에 많은 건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거기까지는 제가 생각을 안 해봐서. 근데 저희 와이프는 많아요.
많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예, 사랑이 많아요.
사랑이 많아.
어. 저희 어머, 우리 엄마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 어, 저희 엄마하고 조금 성격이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엄마도 사랑이 많아서 너무 좋지.
음, 좀 그런 타입이거든요. 예. 그리고 한국, 한국 말 중에 그런 말이 있어. 그, 여자의 경우에는 자신의 아버지를 닮은 남자를 만나고, 아, 그래, 똑같아.
아, 맞아, 맞아. 일본에서 그런 말이 있어. 응, 응. 그러니까, 근데 일본에서는 무의식적으로 결국 결혼 상태는 아버지하고 좀 비슷한 사람이다.
어, 음, 음,
그렇게 말해.
어, 아, 그래.
근데 안 비슷해. 어,
어떤 점이 좀 달라? 나는 개인적으로 뭔가 좀 비슷한 느낌이, 아니, 그러니까 그 예를 들어서 성격적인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버님도 뭐 막 만드시고 막 이렇게 하시는 거 좋아하시잖아. 나도 좀 그런 편이잖아.
그 성격이 아닌 것 같은데.
성격은 아니야.
응.
어, 아버지도 어떻게 보면 약간 무뚝뚝하신 면도 좀 있으신 느낌 있잖아. 나도 사실 좀 그런 느낌도 좀 있잖아.
근데 우리 아빠는 그렇게 뭐, 그, 고집 세고 그런 거 없어.
음. 아, 그래? 어. <laughs> 아, 지금 내가 고집, 음.
어.
네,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응.
그래서 어, 제가 느끼기에는 저희 어머니하고 되게 좀 성격이 닮지 않았나 싶어요. 아, 그리고 한 가지 진짜 이 촬영을 통해서 와이프한테 하는 이야기인데, 아, 되게 저희 어머니하고 되게 잘 지내요. 그래서 매일 연락하고 되게 진짜 친엄마처럼 그렇게 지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어머니라고 하는 게 아니라 엄마라고 하는 거.
어, 맞아요. 저희 그 영상, <laughs> 한국에 갔을 때 찍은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엄마, 엄마, 엄마 하면서 예, 그렇게 예, 지내거든요.
엄마, 아빠.
예, 그런 것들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거는 그렇게 사실 일본에서는 엄마, 어머니 그런 말 좀 차이가 없어.
음, 음, 음,
그냥 오카상이라고 하는 게 어머니, 엄마이라는 말이잖아.
음, 음,
왜, 왜냐면 마마라는 말은 어른이 돼도 쓰기는 쓰는데, 근데 사실 어른이 되면은 마마가 아니라 오카상이잖아.
음, 음, 음,
그래가지고 그냥 시어머니라도 오카상이라고 하니까 친어머니도 시어머니도 그냥 오카상이라고 해요.
음. 어, 음,
한자가 다른 분이야. 한자가 다, 다르긴 하는데 근데 그냥 오카상이라고 하는데 근데 한국에서는 시어머니, 시아빠를 어, 어머님, 어머니라고 어머니, 어머니도 안 돼.
음. 님이라고 하지, 시어머니. 아, 속가, 속가. 님이라고 하네. 어머니. 아, 어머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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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님.
시어머니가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어머니도 안 돼.
아, 아, 그냥 어머니라고 하- 하네.
아, 엄마라고 하는 며느리 없어.
응, 그러네. 있기는 있어. 근데 좀 드물다고 생각해.
너무 자, 아, 사이 좋으면, 그러니까 그, 근데 우리 엄마는, 한국 엄마는 제가 한국 사람이라, 아, 한국 사람이 아니라 <laughs> 저는 일본 사람이라서 그런 거를 좀 봐주시는 거야.
음, 음, 음. 아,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 엄마가 그냥 그렇게 좀 친하게, 가깝게 대해주는 걸 좋아하시니까.
응, 응, 어, 마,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성격이 원래 그런 시, 그러시는 분이라서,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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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럴 수도 있- 있고, 좀 많이 이해해 주시는 타입이라서, 우리 엄마가.
음, 음, 음.
뭐, 아무튼, 전혀 다르게 얘기해야 되는데.
네. 그래서 그런 게, 어, 난 되게 좀 고마워요. 어, 되게 잘 지내거든요.
근데 그거는, 근데 한국 여성들도 그렇게 하지.
음. 음, 사람에 따라 다른 것 같아.
그치, 그치. 그거는 사람 따라.
또 그리고 시어머니가 어떤 성격의 분이신 것도 좀 중요할 것 같고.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음,
그러면, 예를 들면, 예절 그런 쪽으로, 예를 들면, 내가 역시 가정 요리할 때 한국 요리를 만드는 거가 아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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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일식을 만들잖아. 일식이라고 하면 그거 좀 이상한데.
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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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반식 요리, 서양, 서양, 서양 요리도 만들고 그렇게 하잖아. 그런 거나 어때?
음,
그런 거에 대해서.
그런 거.
좀, 아, 다르다. 이렇게.
아, 그런 부분도, 음,
그, 우리, 우리 가정 요리에 그 김치나 그런 거 맨날 안 나오고.
막, 음, 그런 것도 있네.
그럼 좀 문화 차이가 있잖아. 그런 거.
음. 아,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제가 사실 너무 매운 음식을 잘 못 먹어요.
어때?
그래서, 음,
근데 근데 사람에 대해서 무조건 김치 없으면 안 된다. 예를 들면 아니면 그냥 한식이 아니면 안 된다 하고 생각하시는 사람들도 있지.
음, 음, 있지.
근데 아 그런 타입이지.
우리 아빠가 좀 그런 타입이야. 음.
근데 일본 여자들 그거를 맞을 수 있지. 아 근데 한국 여자들도 그걸 맞을 수 있네.
<laughs> 어. 그래서 나는 꼭 뭐,
나 그거 있다. 좀 이야기해도 돼?
음,
나는 그거 자기 습관인지 잘 모르겠는데 일본에서는 현관 올라갈 때 현관은 올라가다라고 일본에서도 표현하는데 올라갈 때 신발을
음, 음, 음,
그냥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데 신발 이렇게 해. 나갈 때 편하게.
음, 음,
그게 예의야. 근데 자기가 그럴지 잘 모르겠지만은 한국 분들은 그냥 가는 대로 가는 이미지.
음. 나 들어온 그대로 이렇게 신발이 놓여 있는 거지.
응, 응. 그게 그게 예, 예의라고 하는 건 그거 그냥 보통.
음,
근데 일본에서는 이렇게 하면은 그게 보통 아닌 것 같아.
음, 음.
보통 그렇게 해. 그거 어때? 그 항상 그렇게 하는 게 좀 난 이렇게 돼.
한국에서도 그걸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해.
아, 근데 일본에서는 그렇게 하는 사람 그렇게 하- 해가 아니라 그게 좀 일반 상식인 것 같지.
어, 음. 아, 기본 예절인 거지, 그러니까.
기본. 응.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내가, 니- 내가 생각할 때는 한국에서 이제 어떤 다른 곳에 방문을 했을 때, 뭐 친구 집에 놀러 갔다든지, 아니면 뭔가 손님의 초대를 받아서, 누군가의 초대를 받아서 집에 갔을 경우에는 이제 들어갈 때 조금 더 신경을 써서 그렇게 하는 느낌은 있어.
음,
근데 자기 집에서는 좀 편안하게 좀 하는 그런 느낌?
편하게. 근데 나갈 때, 나갈 때 답답하잖아.
음,
반대가 되고 있으면.
음,
나갈 때 그냥 가, 가는 대로, 방향, 가는 방향이, 방향으로 그렇게 신발이 되고 있으면은 편하잖아.
음. 어, 그치. 그런 것도 있지. 좋은 것 같아. 어, 좀, 예를 들어서, 어, 음, 편하기도 편하고, 보기도 좋고, 어,
한국은 그런 상식 같은 거 있어.
기본 예절 같은 것 있어, 분명히 한국도.
아니, 신발 아니라도.
신발 아니라도 있지. 어, 예를 들어서 음식을 먹을, 먹을 때 소리를 뭐 내면 안 된다라는 좀 그런 기본적인 예절 같은 건 아마 다 비슷하다고 생각해.
어떤 거. 다 비슷한데, 근데 한국 예절이 좀 더 강한, 강하다고 말하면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근데 강한 이미지야.
음, 음,
예를 들면, 그 술 먹을 때 상대방을 쳐- 쳐다보면서 먹으면 안 된다, 이렇게 하잖아, 한국 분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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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악수할 때도 이렇게, 이렇게 손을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
음. 아,
일본 사람들은 그거 하지는 않아. 뭐, 당연히 이렇게 쳐다보면서 먹으면 좀 신뢰가 될 수도 있는데, 근데 뭐, 그냥 이렇게 정면으로 먹어도 되고.
음, 음,
뭐 당연히 어른 나이 많은 사람보다 먼저 먹으면 안 돼, 나이 많은 사람보다 먼저 자리를 일어나면 안 돼. 그런 것도 뭐 당연히 비슷하긴 하는데 좀 악수할 때 왜 이렇게 해야 돼?
음. 그게 밑에 사람이 위에 사람에 대한 그냥 뭐 존경심, 그다음에 예의 이런 것들이 좀 다 들어가 있는 예절의 표현이라고 생각해.
이렇게 하는 사람들. 예의지? 응. 응. 그러니까 그거 예뻐 보여.
음, 음, 음,
이렇게 이렇게 하는거나 이렇게 하는 건 너무 예뻐 보여. 일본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해. 뭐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음. 그래서 얘기를 듣다 보니까 뭔가 어떤 나라가 더 좀 기비시하다 이런 것보다는 그 자체가 그냥 문화 차이가 아닌가 싶네.
응, 응, 응.
얘기를 들어보니까 일본의 경우에도 좀 되게 그런 예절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응.
기비식구 그렇게 지켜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
중용한다고. 맞아.
음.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어, 뭐가 있을까? 예를 들면 음.
지켜야 되는 예절?
그러니까 어 뭐 예를 들어 식사 예절 떠오르는 게 식사 예절인데 밥을 먹을 때 이렇게 그 어, 밥 공기를 들고 먹는다든지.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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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그 그릇을 그냥 놓으면서 먹으면 안 돼.
음, 음,
무조건 안 돼. 이렇게 먹으면 그게 개 같은 강아지 같다고, 강아지 같다는 소리를 들어.
음, 어, 음,
무조건 이렇게 들어야 되고.
음. 그러니까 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거는 일본에서 일본의 식사 예절인 거고 한국의 식사 예절은 또 그 반대잖아요.
아, 일본에서. 어. 응.
예, 그 식- 식기를 식탁에 놓고 숟, 그다음 숟가락을 사용해서 먹는 그런 게 식사 예절이잖아요. 들고 먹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맞아.
뜨거워서 줄 수 없는 거지.
뜨겁기도 뜨겁고, 일단은, 맞아.
뜨거운 음식이 많고,
일본에 비해서 그 식기가 커요. 한국 그 식기가. 어, 무겁고.
무겁고 네. 응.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들지 않고 먹는 게 이제 한국의 식사 예절이기도 하고요. 예. 그래, 한국에서 좀 재밌는 게 있었는데, 한, 좀, 그게 뭐 때문에 그게 시작이 됐는지는 모르겠어. 그런데 면치기라고 하는 이름으로 해서 그게 면을 먹을 때 이렇게 이렇게 소리를 내면서 먹는 거.
아, 그거 맛있게 보이지.
어.
응.
근데 그거를 그냥 일반적으로 날 수 있는 소리를 내면서 먹는 게 아니라 일부러 과장되게 막 이렇게 어, 막 이렇게 먹는 게 한동안 굉장히 그게 좀 유행이었단 말이야.
억지로.
한국 방송에서 티비나 그런 곳에서 뭔가 촬영을 하다가 그런 면을 먹는 씬이 나올 때 사람들이 다 그렇게 먹었어. 근데 언제 한번 그 티비에서 그 이정재라고 혹시 알아? 이정재. 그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그 남자 주인공 배우인데 그 사람이 이제 뭔가 이렇게 <laughs> 나와서 같이 식사를 하는데 이제 상대 상대의 그 탤런트가 소리를 내면서 막 먹었어. 그 사람은 이제 원래 이미지가 좀 이렇게 맛있게 잘 먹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이정재가 밥을 면을 먹는데 되게 조용히 이렇게 먹고 면을 끊어서 이렇게 딱 먹었는데, 그, 아, 그, 그건 사실 크게 상관없어.
응. 끊으면 안 되는 게 아니야? 아, 일본에서는 끊으면 안 되는 건가?
그래.
응.
어, 나- 몰라. 내가 알기로는 그냥 크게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
아, 그래.
면을 그냥 끊어 먹는 거는. 근데 그 상대, 그 사람이 막 소리를 내면서 먹으니까 <laughs> 진짜 이렇게 좀 깜짝 놀라면서 이렇게, 에? 이런 느낌으로 쳐다봤어. 근데 아마 그때 사람들이 좀 느꼈, 느꼈나 봐. 그런 것들을.
역시 이상하지, 이렇게.
어, 그게, 아, 어, 소리를 내면서 먹는 게 좀 좋아 보이는 것만이 아니네. 좀 아마 그런 것들을 사람들이 좀 느낀 것 같아.
응.
그래서 그 뒤로 그게 좀 없어졌어.
아, 그래. 지금 그런 거 많이 없어?
어, 지금 없다고 생각해.
음.
티비로 보면 아마 그게 없는, 없을 거야. 어.
그, 여성도 그렇게 해?
아, 뭐 지금은 모르겠어. 내가 한국 티비를 잘 안 보잖아.
예전에는?
잘 그래서 모르겠는데 그 분이 저 원래 음식을 되게 맛있게 잘 먹는 이미지를 가지고 계신 분이시거든. 그 그 여성분이.
일본에서, 일본에서는 당연히 소리 내면 안 돼.
음, 음.
근데 소리 내도 되는 면이 뭔지 알아?
라면, 우동,
라면하고, 우동? 우동보다는 또 하나 있잖아.
어, 소면. 아, 소면이 아니라 그 그거다. 뭐, 메밀면, 메밀 뭐지?
아, 맞아, 맞아.
소바, 소바.
소바.
어,
소바는, 소바가 원래 그렇게 해.
어,
소리를 내면서 먹는 게 맛있대. 그게 예의가 소바 먹을 때는 예절이 소리 내, 내는 거.
어, 어,
그렇게 해.
음.
여자도 그렇게 해도 돼.
아, 그치.
응.
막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소리를 크게 하지는 않잖아.
아니, 다 그렇게 하면 안 돼.
그치?
그리고 아까도 말했는데, 그 중간에 끊으면 안 돼.
음. 아, 면을 끊어 먹으면 안 돼.
응, 그냥 마, 마지막까지 먹어야 돼.
어, 음,
그게 예쁘게 보이니까. 그게 좀 매너가 있는 것 같아. 그런 매너가.
어, 그렇구나.
응.
음. 어쨌든 좀 보면은 일본식 문화에 좀 면에 대한, 면을 먹는 것들이 좀 일반적인, 어? 면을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한국에 비해서. 라면을 되게 좀, 어, 라면도 많이 먹고, 우동도 많이 먹고, 뭐, 소- 여름에는 소바, 그다음에, 어, 소면 이런 것도 많이 먹고, 그러네, 파스타도 많이 먹고, 음,
<laughs> 그거야. 소면, 파스타. 근데 그거야말로 그 문화 차이인 것 같아요.
음,
한국은 그래도 뭐 한식을 메인으로 먹는 스타일이잖아요.
어, 어,
근데 일본에서는 그냥 많이 먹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어떤 나라 요리도.
음, 음, 맞아. 한국도 물론 면 요리들이 많기는 많은데, 그래도 면이 아닌 요리들도 많이 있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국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음, 음. 아, 수, 수, 수제, 수제비.
수제비, 어, 막 수제비도 조금 약간 면이 변형된 그런 형태의 어, 밀가루 음식이긴 하긴 한데, 맞아.
음. 그치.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네. <laughs> 이렇게.
아니, 그러면 좋은 점이 뭐야?
좋은 점.
일본 여자하고 결혼해서 딱 좋은 점이 하나만 말하자면.
어, 일본 여자하고 결혼해서 좋은 점.
음.
일본 여자.
일본 여자라서가 아니라, 어, 그냥 와이프가 좋습니다.
예뻐. 귀여워.
저는 와이프를 사랑합니다.
그러면 하, 아, 이런 부분은 한국 여성이 더 좋다 생각하는 부분은 있어, 혹시?
<laughs> 어, 한국 여성하고 일본 여성을 뭔가 비교해서 어디가 좋다라고 내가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
비교? 그거는, 아, 그건 알아, 알아. 그건 아는데, 그, 저 억지로 말하자면,
음. 억지로, 억지로 말하자면, 에, 뭐라고 해야 될까? 어, 억지로 말하자면, 어,
내가 말해줄게, 대신에. 일본 여자는 이렇게 사, 아까 타테마에라고 했는데, 마음속에 있는 걸 좀 가리면서 살아.
음, 음,
그냥 말하고 싶은 것도 그냥 말 안 하고 살아.
음,
근데 한국 여성들은 뭐가 마음에 들었을 때도 그렇고 안 들었을 때도 그렇고 그냥 마음속에 있는 걸 그냥 솔직히 말해주잖아.
음, 음,
그런 부분.
음,
그러면 역시 그냥 가리지 말고 말하는 게 더 좋잖아. 그런 부분은 한국 여성이 나는 더 좋다고 생각해.
음,
거짓말이라고 하면 안 되는데 거짓말 하는 것보다는 그냥 마음속에 있는 걸 다 정해주면은 이해하기 쉽니까.
음,
자, 일단은 이런, 오늘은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봤습니다.
음, 음,
다음에도 뭐 다른 주제로 아, 똑같은 반대로 뭔가 한국 남성에 대해서 좋은 점, 안 좋은 점 그런 거, 그런 걸 제가 말해도 재밌을 것 같고, 아무튼 오늘 이런 식으로 좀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음. <laughs> 아, 어, 어, 네, 그렇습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뭔가 한국 남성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고 하니까 갑자기 좀 불안하네.
그래?
<laughs> 어, <laughs> 무슨 얘기가 나올까?
응, 그런가? <laughs> 응.
어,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서로의 문화적인 부분에 대해서 사실 첫, 처음에 시작했던 주제하고 조금 달라지긴 했는데, 그래서, 음, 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뭐 재밌게 이야기했잖아. 응. 응.
자, 그럼 저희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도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
<laughs>